반갑습니다. 오늘이 첫 근무시군요. 저는 이 연구소의 관리 담당자입니다. 우리 연구소에서는 직원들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따라야 할 규칙을 정해두고 있으며 이를 어길 시 발생하는 모든 문제에 대해 연구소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다음 규칙을 반드시 준수하십시오. 첫째, 수심 3000m 아래에서 유리창 너머로 얼굴이 보인다면 절대 눈을 마주치지 마십시오. 즉시 고개를 돌리고 연구소 내 조명을 전부 꺼주십시오. 만약 그 형체가 창을 두드린다면 절대 응답하지 마십시오. 문이 열린다면 더 이상 규칙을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둘째, 격리 구역에서 누군가 도움을 요청한다면 절대 문을 열지 마십시오. 해당 구역에는 연구소 직원이 없습니다. 만약 문이 흔들린다면 즉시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십시오. 문을 연다면 그것 대신 당신이 그곳에 자리하게 됩니다. 셋, 연구소 CCTV에 자신과 동일한 모습의 사람이 있다면 즉시 보안팀에 보고하십시오. 화면 속 존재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즉시 해당 구역을 떠나십시오. 만약 그 존재가 당신을 향해 손을 흔든다면 연구소를 떠날 준비를 하십시오. 넷, 대형 수조 내 실험체가 예상보다 많아 보인다면 절대 개체수를 확인하지 마십시오. 개체가 하나 더 있다는 것은 그중 하나가 원래 여기 있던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내려는 순간 원래 있던 것은 사라질 것입니다. 다섯, 비상경보가 울릴 경우 대피 안내방송이 나올 때까지 대피하지 마십시오. 안내방송이 현재 상황을 통제 중입니다 라고 말한다면 즉시 연구소를 떠나십시오. 만약 안내방송이 말이 아닌 이상한 소음으로 변질된다면 이미 늦었습니다. 여섯, 연구소 복도에서 혼자 걷는 중 자신의 발소리가 하나 더 들린다면 즉시 멈추십시오. 추가된 발소리는 항상 한 발짝 뒤에서 멈춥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고 천천히 앞으로 걸어가십시오. 만약 발소리가 멈추지 않는다면 당신 자신이 진짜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곱, 격리수조에서 실험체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 즉시 연구소를 폐쇄하십시오. 실험체는 사라질 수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그것이 연구소 어딘가를 돌아다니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덟, 침실에서 자고 있던 동료가 갑자기 깨어나 당신을 빤히 쳐다본다면 절대 말을 걸지 마십시오. 동료가 원래 자던 방식과 다르게 누워 있다면 더 이상 그들은 당신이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만약 그들이 동시에 일어난다면 즉시 방을 떠나십시오. 아홉, 비상 탈출 절차를 밟을 때 9번 포드에는 절대 탑승하지 마십시오. 9번 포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9번 포드의 문이 열려 있다면 누군가 당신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근무를 시작해 볼까요?